She's on fire, and she burns through the night at the speed of light. She's on fire, with the heat of the beat right beneath her feet.
캐나 오늘은 또 새로운 이렇게 무기모형 리뷰 시간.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도 개인적으로 소장해보고 싶어했던 무기모형 중 하나였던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 이 권총 모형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 같은 경우는 제가 왜 그렇게 리뷰해보고 싶어 했냐, 저도 이 권총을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 지금 약간 디자인도 되게 올드하면서도 좀 어딘가 좀 묘하게 매력적이었던 디자인이더라 제가 되게 좋아했던 그러한 권총 모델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좋아했던 이유는 또 어릴 때 이런 비스듬한 권총 모형들이 많았었어요. 이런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랑 비스듬한 모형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저에게는 상당히 추억이 많은 그런 권총 모형 중 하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 같은 경우는 일단 콜트 하면 어느 총기 모델 생각나십니까? 일단 저번에 제가 데미나님께 지원받아서 리뷰했던 M4A1이나 그리고 제가 구매했던 M16A1, 그 두 가지를 제조한 총기 제조사 중 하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콜트사 하면 M16A1이나 M4A1도 있지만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 또한 유명한 그러한 총기 중 하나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해 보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 이 권총 같은 경우는 일단 어느 시대에 많이 등장했나, 미국 서부 시대를 배경으로 했던 그러한 뭐 매체나 영화에는 많이 등장했던 그런 총 중 하나예요. 왜냐, 이게 실제로도 개발됐던 시기가 미국 서부 시대였던 만큼, 그래서 미국 서부 시대에 많이 등장했던 그런 총 중 하나가 바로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서부 시대를 배경으로 했던 영화 중 하나였던 백투더 퓨처 파트 3 아시죠? 그 백투더 퓨처 3가 미국 서부 시대를 배경으로 했던 만큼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가 등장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1980년대 미국 마이애미를 배경으로 했던 게임 중 하나였던 GTA 바이스 시티에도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가 등장합니다. 조금 물론 서부시대보다 조금 이후 배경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GTA 바이스 시티에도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가 나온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전체적으로 디자인 한번 보시면요, 상당히 디자인적인 요소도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확실히 옛날 권총 모델답게 좀 요즘하고는 좀 다른 이런 구조적인 매력 포인트가 다가옵니다. 일단 장전하는 거 다르죠. 장전하는 것도 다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게 이 탄창. 이 탄창을 어떻게 분리하냐, 이걸 누르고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탄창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장전이 된 상태죠. 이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하면 탄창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일단 탄창도 이렇게 분리가 되는 기능까지 설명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탄창을 여기다 넣는 거예요. 탄창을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넣어서 총 6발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마련이 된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장전은 그럼 어떻게 하냐? 장전은 일반적인 권총 여기를 당겨서 하는데 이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이렇게 발사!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소리가 되게 묵직해요. 진짜 데저트 이글하고는 다른 좀 약간 올드 권총의 그 소리가 정말 리얼리티합니다. 진짜 데저트 이글이나 뭐 다른 권총 시리즈들하고는 다르게 진짜 소리 자체가 되게 둔탁하면서 좀 상당히 올드한 그런 소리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요, 진짜 장전한 것부터 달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소리가 되게 올드하죠. 이게 바로 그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만의 매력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 이 권총 모형에 대해서 일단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저도요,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는 저도 처음이지만 상당히 진짜 그 올드한 권총만의 매력이 있어요. 근데 요즘 나왔던 권총들하고는 다른 이 미국 서부시대 특유의 그 권총 디자인도 매력적이었고, 특히 저는 이게 매력적이었어요. 바로 탄창. 자, 탄창을 보시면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분리할 수 있는 이런 기능, 탄창을 분리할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장전할 때 이 묵직한 소리, 이것도 개인적으로 매력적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 이 권총 모형에 대한 저희 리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나 밀리터리 시리즈, 그리고 매장 방문 후기 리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방.